야, 너무 이쁜데? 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강인한 외관과 부드럽고 안락한 실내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대적불가 국산 대형 SUV 팰리세이드의 페이스리프트 모델 더 뉴 팰리세이드입니다. 차량 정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3월 등록 2023년식 더 뉴 팰리세이드 2.2 디젤 2륜 프레스티지 7인승, 주행거리 16,000km로 완전 신차급 차량이죠. 엔진 미션 1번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당연히 남아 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5천에서 만원 빠지는 4,999만원이었고요. 여기에 dual wide 선루프, 테크 플러스까지 총 290만원 추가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화이트 바디에 페이스리프트된 이 외관이 정말 강렬해서 한눈에 반했습니다. 정말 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문제는 가격인데요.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준비했습니다. 마음에 드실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네트도 마찬가지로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깔끔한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나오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헤드램프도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컨디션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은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더욱더 와일드하고 강렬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정말 이쁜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나온 신형 모델보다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훨씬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더 뉴 팰리세이드 측면부에 나와 있습니다. 기존 모델보다 전장이 15mm 정도 더 길어졌는데요. 더욱더 웅장하고 멋진 대형 세단의 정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부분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휠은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 흠집 깨짐 없고요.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앞유리, 뒷유리도 모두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더 뉴 팰리세이드에는 1열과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어서 훌륭한 정숙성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앞 도어, 뒷 도어, 쿼터 패널 부분도 문콕이나 단차 없고요. 좋은 관리 상태 유지 중입니다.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고요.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네요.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깨끗하고요. 트렁크 lid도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입니다. 안쪽으로는 엄청나게 넓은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2열 등받이와 바닥까지 맞춤으로 깔아 놓으셔서 더욱더 깔끔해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관리했는지 보여지는 부분이고요. 이 아래쪽에는 넓은 수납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되고요. 소화기까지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네요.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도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70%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도 흠집 깨짐 없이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도어 쪽에는 약간의 사용감 보여주고 있고요. 앞도어, 프론트 펜더, 문콕이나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이드 스텝이 탑재되어 있어서 키가 작은 어린 아이들도 타고 내리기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없이 깨끗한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60% 정도 남아있네요. 신차급 주행거리에 걸맞는 신차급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보실 시간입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성능지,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교환은 없지만 조수석 뒷도어 판금, 그 옆쪽에 쿼터 패널 미세 판금 있는데요. 운행하시면서 살짝 긁히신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현재 상태도 아주 멀쩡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또 하나의 장점, 용도 이력도 없고요. 1인 신조 한 분이 아주 잘 관리하시면서 타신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도 신차급 컨디션 그대로 잘 유지하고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넓고 쾌적한 2열 공간에 앉아 있습니다. 이 정도 공간이면 아이들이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 아빠 언제 도착해? 이런 말 들으실 일 없을 겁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시트 컨디션 먼저 보시겠습니다. 프레스티지 등급이기 때문에 천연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짧은 주행거리답게 사용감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쪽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가죽 상태도 아주 좋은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에도 공조기 조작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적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에는 12V 시가지까지 들어간 모습이네요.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좋고요. 2구 컵홀더까지 제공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요즘 차량들은 이렇게 2열도 창문을 원터치로 열고 닫으실 수가 있습니다. 90만원 상당의 듀얼 와이드 선루프가 추가되어서 안 그래도 넓은 실내가 더욱더 환하고 쾌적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아, 이 팰리세이드의 2열 공간은 정말 넓은 것 같습니다. 우등버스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운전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더 뉴 팰리세이드의 시원하고 깔끔한 인테리어 1열 공간 앉아 있습니다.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흠집이나 오염 없고요. 사용감마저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보시겠습니다. 운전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사용감 없이 관리 상태 아주 좋고요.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200만원 상당의 테크 플러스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크레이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12개의 스피커로 더욱더 훌륭한 음장감 즐기실 수 있습니다. 핸들 상태도 사용감 없이 아주 좋고요. 전동 telescopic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적용되어 있어서 더욱더 편안한 주행까지 가능하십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기본 모델에는 4.2인치 클러스터 들어가지만 프레스티지 등급에는 넓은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16,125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테크 플러스 옵션을 추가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연동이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천장엔 LED 룸램프 밝게 빛나고 있고요. 테크 플러스 옵션 추가로 빌트인 캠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는 bezel-less 룸미러 흠집 없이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은 12.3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Around view 모니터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핸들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보여지고요. 후방 가이드 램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3D로 연출되는 재밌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래쪽에 각종 버튼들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기어 노브는 버튼식 기어 노브 적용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쪽을 열면 넓은 수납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2구 컵 홀더 보여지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Armrest 부분도 사용감 없이 아주 깨끗한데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스마트키 2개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신차급 컨디션에 옵션까지 완벽한 더 뉴 팰리세이드 보셨습니다. 가격 궁금하시죠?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3년식 더 뉴 팰리세이드 2.2 디젤 이륜 프레스티지 7인승 주행거리 16,000km로 신차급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고요. 엔진 미션 1번 부품까지 제조사 보증 든든하게 남아있습니다. 신차 출고가 4,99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가격은 3,890만원입니다. 연식 좋지, 주행거리 좋지, 옵션 좋지, 가장 중요한 가격이 제일 좋습니다. 비교해보셔도 좋습니다. 가장 저렴한 더 뉴 팰리세이드라고 자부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티카 구독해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들 더욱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